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번에 시상할 부문 수상자가 더 기대가 됩니다. 발표할게요. 이공이이 멜론 뮤직 어워드 글로벌 아티스트 수상자는 몬스타엑스 축하드립니다.
미국 발매 앨범 The Dreaming이 빌보드 이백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케이팝의 글로벌 영향력을 과시한 몬스타엑스. 수상을 축하합니다.
네, 일단 감사한 마음을 바- 담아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호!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네, 사실 오늘 멤버들이 뭐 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기대하고 온 게 아니라 어, 생각해보니까 팬데믹 이후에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우리 몬베베들 만난 게 되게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늘 공연이, 오늘 무대가 몬베베들한테 조그만 선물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왔는데 또 이렇게 몬베베는 깜짝 surprise로 저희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네요. 아, 네, 오늘 선물 받아가지고 무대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모든 가족분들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매니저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또 나머지 소감은 우리 막둥이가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영어로 짧게 몇 마디 하겠습니다. Uh, first thing first, our very first, we want to thank to all the international Monbebes out there. And we, Monsta X, we are almost heading to the decade. So, so I mean, like, mm, of course, trophies and making a good score, that might be very meaningful and that might be very important. But the very important thing to us is keep going with our lovely fan Monbebe. And I just really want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and cheering. And please don't forget, 셔누 형 is always with us. Thank you so much. 그리고 잠깐만 shout out 하나만 할게요.
네, 네. 할게요. 일로 와, 일로 온나. 아유, 죄송해요. 자, 할게. 하나, 둘, 셋. 사랑한다! 몬베베! 감사합니다.